아이고, 놀래라. 소미하고요. 양아치입니다. 양아치. 아치야, 어디 있다 왔어? 응? 아이고야. 우리, 응? 아치를 잡아야 되는데, 응? 못 잡고. 아유, 잘 먹네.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완전 징징이가 왔다 갔다 하니까 놀래가지고. 아유, 잘 먹네. 응? 양아치가요, 솜이 냄새를 맡는 거예요. 남잔지 여잔지. 여자니까 가만히 있는갑다. 아니면 제가 봤을 때는 소미가 여자예요. 남자는 아닙니다. 이 남자면 첫째처럼 큰일 난다. 아이고, 어쩌고 지금. 아이고야. 우리 아찌를 잡아야 되는데 어쩌지. 어쩐지 내가 오늘 프로젝트를 들고 나오고 싶더라. 아, 음, 참, 이 느낌이라는 게, 아, 엄마야, 어쩌고. 음, 집에 가갖고 한번 가지고 한번 나와볼까. 이분이 떠나고 없짓긴데. 아, 어찌 그래, 이래 타이밍이 안 맞노. 아, 가지고 나오고 싶더라니. 아, 아찌군, 조금만 기다리면 안 될까요? 아찌군, 응? 아찌군. 아, 잘 먹네. 잘 먹어.
아기야, 모질라제. 아기야, 모질라제. 좀 더 줄게. 있어봐. 좀 더 줄게. 좀 더 줄게. 좀 더 줄게. 아이고야. 이게 무슨 소리고? 응? 어. 아이고야. 또 뒤에 한 마리가 있어요. 다른 애 있어, 다른 애.